삼 년 만에 삶을 완전히 바꿔준 문장들이 있는데, 첫 번째는 그냥 하라는 거예요. 배우 유해진 님도 예능에서 그런 말을 하셨거든요.
그냥 그냥 해야 돼. 이거저거 생각하잖아. 아무것도 안 돼.
그지 더.
그래서 있잖아, 그런 말이 있어. 산을 갖고 싶, 가고 싶으면 신발을 신으면 벌써 반이 해결된다.
이게 단순하지만 엄청난 진리예요. 왜냐하면 너무 재다 보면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 결국 결과물이 없거든요. 두 번째 문장은 삼 년을 올인하면 오십 년을 편하게 살 수 있다라는 문장인데요. 평생 열심히 살라고 했으면 안 했을 것 같은데 삼 년은 해볼만 하잖아요. 이 말 듣고 이십이 년도 삼월에 뭐라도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블로그에 글 한 편을 적었어요. 그게 지금의 채널과 작가라는 새로운 나를 만들었죠. 마지막 세 번째 문장은 철학자 니체가 한 말인데요. 지금 이 인생을 다시 한번 완전히 똑같이 살아도 좋다는 마음으로 살라. 진짜 미친 문장 아닌가 싶어요. 이 말을 들으면 열심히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. 저에게는 너무 감사한 문장들이라서 여러분들도 딱 한 번씩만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달라진 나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.